여러분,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한 살 맛있게 드신 거 미리 축하드리고요. 맛옥상은 2024년 연말쯤에 드디어 구독자 수 10,000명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드디어 약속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구독자 10,000명을 넘었을 때 Q&A 영상을 올린다는 약속인데요. 와, 이 앙케이트를 한 지 벌써 2년이나 지났네요. 10만 명이 안 나와서 정말 다행입니다. Q&A 평생 못할 수도 있었다. 덜덜덜. 그러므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얼굴 공개 하실 마음 있으신가요? 아니면 목소리 공개?
라이브 방송을 할 때 가끔 마스크를 쓴 상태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유튜브를 시작할 때 남편에게 얼굴을 공개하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맨 얼굴을 공개할 계획은 없어요. 멤버십 콘텐츠로는 가끔 필터를 사용한 맨 얼굴 사진을 올리기도 하지만 필터를 적용한 모습이라 본래 모습과는 좀 다릅니다. 제 실제 목소리는 라이브 방송을 할 때 공개함으로 놀러 와주시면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만들었던 기계 음식 중에 베스트와 worst가 있다면?
베스트는 이토준지 토미의 파스타, worst는 피콜로 만두입니다. 왜 피콜로 만두가 worst냐면요. 진짜 겁나 맛이 없었습니다.
대학생 때부터 일본으로 가신 건가요? 정착하게 된 사유도 궁금해요. 한국에는 한 번씩 오시는지도요?
좋아하는 콘솔용 게임을 만들고 싶어서 일본에 유학을 오게 되었는데 게임 회사에 취직을 한 후 지금의 남편을 만나 결혼하게 되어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는 5년에 한 번씩 놀러가서 치킨 먹방을 하고 사라집니다.
몇 년도부터 덕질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은근 마이너한 걸 너무 많이 아셔서 크크크.
초등학교 4학년 때쯤부터인 것 같습니다. 몇 년도인지 말하면 나이가 들킴으로 비밀. 대해.
어느 집에나 흔하게 있는 3D 프린터는 어떻게 구비하시게 된 건가요? 부부 중 한 분이 관련 직종이신가요?
게임 회사에서 3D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유부녀의 은밀한 취미입니다.
남편은 어떻게 만나게 되셨나요?
말하자면 엄청나게 길어짐으로 짧게 말하자면 페이스북에서 만났습니다.
괴식 중에 남편분 반응 worst랑 베스트로 top 3씩 알려주세요.
죄송한데 남편의 반응은 언제나 너무나 잔잔해서 전부 다 비슷합니다. 일단 기본이 무표정이거나 씁쓸한 미소입니다.
남편분과의 첫 만남이랑 프로포즈 썰이 궁금해요. 그리고 맛옥상님께서 제일 자신 있는 요리가 뭔지도 궁금합니다.
첫 만남은 짧게 줄여 말하자면 페북에서 알게 되어서 영화를 보기 위해 아무 생각 없이 만났다가 너무나도 훌륭한 남성분이 나오셔서 맛옥상의 첫사랑이 시작되었습니다. 영화 내용이 하나도 기억 안 남. 프로포즈는 안 해주길래 저랑 결혼하면 좋은 점을 남편 앞에서 열심히 PPT하며 협박해서 겨우 결혼했습니다. 제일 자신 있는 요리는 개구리 치킨.
최근 국제정세에 대해 궁금해요.
슈카월드를 챙겨봅시다.
한국에는 종종 오시는지 여부가 궁금해요.
5년에 한 번 정도는 갑니다.
미칠 듯한 괴식 아이디어들은 어디에서 나오는지 제일 궁금합니다.
그냥 무언가를 봤을 때 갑자기 뿅 하고 떠오름으로 그때마다 스마트폰에 바로바로 메모를 해둡니다.
수박바 어택도 요리로 가능한가요?
가능은 하지만 만들어서 영상으로 찍으면 조회수 폭망 예상.
계엄으로 인한 25년 국내 정세 예상 부탁드립니다.
옥상이 아줌마는 그런 난해한 거 예측 불가능 데스.
3 사이즈 궁금합니다.
손바닥 둘레 17cm, 손목 둘레는 살쪄서 14.5cm, 빠큐 손가락 둘레 5.7cm.
맛할머니 다시 안 나오시나요?
아이고, 우리 귀여운 구독자님, 이 할미를 잊지 않고 기억해 주셨군요. 언젠가 또 루리웹이나 옛날 옛적 커뮤니티에서 일어난 사건 사고 이야기를 전해주러 다시 꼭 나타나겠습니다. 그때까지 잠시만 사요나라.
요리 잘하는 비결이 뭔지 궁금합니다.
과학 실험을 하듯 이것저것 섞어가며 연구를 하면서 남편에게 먹여보며 실험을 하다 보니 늘어났습니다.
남편분 닮은 꼴로 말한다면 누굴 닮았나요?
일본 배우인 하세가와 히로키를 살짝 닮은 것 같습니다. 키랑 몸무게도 거의 똑같습니다. 하세가와 히로키에서 수염을 밀고 소년미를 더해주면 남편이랑 비슷해질 것 같습니다. 소금 얼굴에 가까움으로 매일 봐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이건 연애 시절 맛옼상이 그렸던 남편 팬아트고요. 이건 최근에 그린 남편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남편 덕후입니다. 사랑해 여보.
남편분이나 시어머니의 요리 반응도 좋지만 직장 동료분들의 요리 반응은 혹시 나올 예정이 없나요?
가끔 회사 상사님을 집으로 초대해서 개구리나 벌레 요리를 만들어 드립니다.
좋아하시는 일본 음식 베스트 3.
스시, 샤브샤브, 스키야키.
최애니가 궁금합니다.
맨날 욕먹는 드래곤볼 GT입니다. 최애가 트랭크스여서 핵꿀잼으로 봤습니다. 그만 좀 욕해주세요.
맛옼상님의 요리에 영감을 주는 건 무엇인가요? 이토준지 실제로 만나보셨나요?
영감을 주는 건 슈퍼입니다. 슈퍼에서 장보고 있으면 스멀스멀 영감이 옵니다. 이토준지 선생님 만나뵌 적 없습니다. 너무나 만나고 싶습니다.
얼공하실 건가요?
아니용.
마침 용과 같이 팬으로서 지나칠 수 없는 마지마형 오코노미야키를 보고 있었는데 애정하시는 용과 같이 시리즈와 캐릭터 top3가 궁금합니다.
용과 시리즈는 전부 다 애정하지만 그중 딱 하나만 고르라고 한다면 용과 같이 제로입니다. 최애는 마지마형, 아키야마 슌, 고다 류지입니다.
왜 맛옥상이에요? 언제부터 귀엽고 압도적인 맛옥상 요리를 하게 됐나요? 가족분들한테 진짜 처음 해줬을 때 반응이 어땠나요?
인터넷에서 원래 쓰던 닉네임이 맛님이었는데 결혼을 한 후 부인이라는 뜻의 오쿠상을 붙여서 맛옥상이라는 닉네임이 완성되었습니다. 귀엽고 압도적인 요리는 10여 년 전 남편과 연애 시절 여자력을 어필하기 위해 열심히 만든 이상한 카레 오므라이스가 시작이었습니다. 시어머니께 처음 만들어서 드린 건 수상한 단호박 파스타 샐러드였는데 원래 호러를 좋아하시는 분이시라 맛있게 잘 드셨습니다.
신발 사이즈 궁금합니다.
230에서 235 사이를 주로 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제 저녁 8시까지 받은 모든 질문에 답해드렸습니다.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Q&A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가로 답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다시 이상한 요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맛옥상이었습니다.